오라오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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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오라이. 대기해봐.
장민이 붙어있어?
에, 있어. 여유 거야.
쭉 한번 들어와 보세요.
뒤에 배요.
오케이, 쭉. 거기서 치면 돼. 잠깐만. 가운데로 움직일까요?
내려갔어요. 네, 내려갔다고.
잠깐만.
조금씩만 움직이구나. 지금 실린더가 어디 다른 데서 새는 건 없죠? 그 혹시 부충에 갖고 있어요? 그러면 조금 골치 아프지 않으려나? 내가 봐서는 멀리 말까지 가지 말고 그냥 이 앞쪽에서만 해야 될 것 같은데 괜히 멀리 갔다 그래버리면 골치 아프거든요. 네, 일단은 이게 내가 뭐 전문 지식이 없어서 어떻게 뭐라고 해줄지 모르겠어. 네, 일단 한번 연락 줘요. 네.
뭐?
뭐야, 도다리.
광어네? 광어예요, 광어.
도다리예요? 뭐예요?
광어, 광어.
사이즈가
광어 새끼.
광어 새끼?
어머, 귀여워.
1등이다 어쨌건.
아, 도다리인 줄 알았어?
광어 있네.
사이즈가 도다리야.
광어 있어. 지금 바로 회 떠서 먹어도 맛있겠다.
9,900원짜리 아니야?
그 수준 990원짜리.
990원이야?
990원.
아, 안 나와요, 안 나와.
더 놔주지 마요. 어창에다가 놓고 일단.
네? 아니, 그냥 말도 바로 등대 앞에 있어요. 조금 말도에서 떨어지면은, 예, 말도에서 떨어지면 물살이 너무 세가지고 조금 붙어서 오고 있어요.
아, 이제 우럭 소리 내는데.
네, 알겠습니다. 네. 어딨어, 어딨어, 뜰채.
무거워? 아니 놀래미. 놀래미야?
놀래미에도 무거우면 뜰채해요.
바닥집이니까.
뭐든 해야 떨어지기 전에.
오, 사이즈 땡 있었구나.
올해 놀래미 첫 고기.
깊숙이 넣어?
뭐 다른 사람 걸린 거 없지?
어, 없어, 없어.
어이씨, 떨어졌다. 아이씨, 바깥에. 어? 아니, 아니, 빨리.
천천히 해봐요, 제발. <laughs> 방어다, 여보. 아니, 손 위로 아니야. 뜨지 마, 뜨지 마.
어.
아싸.
오, 씨알 괜찮다.
아싸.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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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다쳐, 손 다쳐.
어, 여기 손 놓지 마.
그렇게 하면 빠진다니까.
어.
오케이. 축하.
축하드려요.
얘 입에서 멸치 나왔다.
응.
네.
형, 그거 찢어질라 본다, 입.
어어어.
응?
땅 때리고 그만.
왔다.
오, 좋아.
그나마.
오, 사이즈.
그나마. 그냥 땅 때리고.
뜰채 필요한 건 아니지?
뭐
그 정도는 아니야. 놀래미, 어? 아니야. 곱게 끌려오는 것이 우럭 같기도 하고.
우럭이 굵게와?
응.
뜰채 자기 발밑에 있어.
응, 아니, 그 정도는 아니야.
그치?
응. 아따, 뭐냐.
콜락 아니야? 뭐야?
우럭.
우럭 보네.
우럭.
이야, 괜찮은데 우럭?
오,
우럭 희한.
빵빵하네.
그냥, 살밥이 있구만. 아, 해. 선생님.
뭐가
선생님, 아우세요, 아.
오, 차방.
있는데? 이렇게 잘 있는데 보란 듯이. 어떻게 하는 거야?
왜 갑자기 또 얌전한 게 따라와?
이틀 하나 더 봐.
과연 우럭! 오, 우럭. 투우럭!
웜으로?
우럭이 제일 좋아.
기분 나쁘네.
투우럭. 네. 네, 굉장히 가져가서 다리 밖에서 큰 거 잡았다고 대광어. 이따 한번 밥에서 들어가야 하는 거예요. 지금 이쪽에서 흘리신 거예요? 네. 소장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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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살아나는 거예요? 아. 네. 일단 여기서 한번 흘려볼게요. 위쪽에서요? 형님, 음료수. 아, 음료수.
안녕하세요.
네, 잡아볼게요. 지금 다 어디 갔냐? 엄청 커.
문어 한.
어,
내가 보다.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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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아, 근데 광어 올리는 느낌이었어.
나 안 해. 나
잠깐만, 잠깐만.
뭐 어디 있냐?
병수과 걸렸어?
기다려봐,
몇 건 빠져나왔어.
끊어진 게 아니야.
아, 하고 계세요? 자, 광어 올리는 느낌이었어. 쓰레기 자 담아. 어디 우리 쓰레기 봉지 내가 갖고 왔는데?
라면이요? 지금 끓이고 있어서. 아니, 아니,
여수에 많이 나온다고요? 소용없어 이제. <laughs> 혼자 돼가지고. 좀 이따가 만주가 현지 오는데 못도 한번 해보려고.
이거를 숨겨놔 버려야 되겠는데.
이거 담아?
나 몰라?
그냥 앉아 계셔도 됩니다. 아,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기억을 따라가지고. 수고 한번 들어주세요. 한 번만.
아, 강활동!
오래형!
야, 너도 나이 먹어봐.
축하드려요.
근다 그래? 너 가져. 내 것까지 너 가져. 내 양보할게.
자, 다음 마지막 3등.
립 그립 여기 립 그립.
감사합니다.
뜰채까지 가져가.
뜰채까지야?
볼게요.
안 풀었어.
어? 얘네는 거야. 뜰채 해줘, 뜰채.
아까 내가 큰 놈이네, 이거. 뜰채 없어, 고기.
앞에. 안돼, 안돼, 안돼. 무거워서, 무거워서. 우와. 좋다, 좋다. 좋다, 좋다. 보여줘.
역시, 역시.
우와.
이상하게 생겼다.
어울린데 먹게. 자, 올해 어복 대박나게 해주세요. 자. 미안해. 어? 여기 있어? 얘들아, 안녕.
다 살아있어.